손흥민이 웨스트햄전에서 원맨쇼를 펼친 끝에 시즌 첫 멀티골이자 통산 이백 번째 골을 터뜨리며 토트넘의 연승을 이끌었습니다. 영국 시간 일요일은 완벽한 손데이였습니다. 영국 런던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일이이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제삼십 라운드 웨스트햄과의 홈경기에서 손흥민의 원맨쇼에 힘입은 토트넘이 웨스트햄을 삼 대 일로 격파했습니다. 최근 두 경기에서 약간은 부진한 모습을 보였던 손흥민은 리그 십이 십삼 호 골과 일 골대 강타, 그리고 상대의 자책골까지 유도하는 등 팀이 올린 모든 득점을 이끌어내며 원맨쇼에 가까운 활약을 펼쳤습니다. 손흥민이 얼마나 대단한 활약을 펼쳤는지는 콘테 감독의 리액션으로도 알 수 있었죠. 손흥민의 득점 장면 때마다 벤치와 관중석을 향해 포효를 지른 콘테 감독은 승부의 추가 기운 경기 종료 직전 손흥민과 베르바인을 교체했습니다. 콘테 감독은 교체 아웃하는 손흥민을 향해 환한 웃음을 지었고 격한 포옹과 함께 등을 두드려 주었죠. 이 순간 중계화면에 잡힌 콘테 감독의 얼굴에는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나는 미치지 않았다 라며 손흥민 선수를 믿었던 콘테 감독과 그런 감독의 믿음에 완벽하게 화답한 손흥민 선수의 맹활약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흐뭇한 미소를 짓게 만드는 마법 같았죠. 한편 이 경기는 스포츠 전문 채널을 통해 일본에서도 생중계되었습니다. 경기를 지켜본 일본 누리꾼들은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을까요? 경기 종료 후 야후재팬에 게재된 일본 언론의 기사와 기사에 달린 댓글 반응을 전해드립니다. 참고로 이 경기의 실시간 실황 일본 반응은 이미 영상을 올렸으니 혹시라도 못 보신 분들께서는 저희 채널에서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일본 언론이 전한 기사의 내용입니다.
케인 손흥민의 하나인 약동, 토트넘, 웨스트햄을 꺾고 오 위 부상. 프리미어리그 제삼십 라운드가 이십 일에 열려 토트넘과 웨스트햄이 대전했다. 승리해서 챔스 출장권을 잡고 싶은 토트넘은 구 분 해리 케인이 네 명의 수비수에 둘러싸이면서도 페널티 지역을 돌파, 마지막엔 케인의 크로스에 맞춘 손흥민의 슛이 상대 수비수를 맞고 골인, 토트넘이 선제 득점에 성공한다. 토트넘은 십일 분 다시 케인으로부터 손흥민이 맞췄지만 이 슛은 골포스트가 거부한다. 그러던 이십사 분 해리 케인이 하프라인 근처에서 긴 스루패스를 공급, 이를 손흥민이 받아 왼발로 골에 찔러 넣어 토트넘이 추가골을 뽑았다. 웨스트햄은 삼십오 분 코너킥을 시작으로 사이드 벤라마가 다이렉트로 맞춰 넣으며 일 점 차로 바짝 다가섰다. 일 점을 내준 토트넘은 후반 들어 능숙한 경기 운영으로 상대에게 거의 골 찬스를 주지 않는다. 그러던 팔십팔 분 토트넘은 골키퍼의 롱킥을 케인이 헤딩 경합에서 승리, 케인의 패스는 수비수 뒤로 치고 나가던 손흥민에게 전달, 그대로 세 번째 골을 뽑아냈다. 총 열일곱 개의 슛을 날린 토트넘은 케인과 손흥민이 모두 골에 관여하며 삼 대 일로 웨스트햄의 승리, 오 위에 오르며 챔피언스리그 출전권이 시야에 들어왔다.
다음은 기사에 달린 댓글 반응입니다. 비슷한 기사 두 개에서 발췌하였습니다. 최근 몇 시합은 피로의 영향이 보여 언론과 팬으로부터 부진하다는 소리를 듣던 손흥민의 이득점은 정말로 기쁘다. 콘테가 기자회견에서 손의 상태가 안 좋다고 해서 멤버에서 뺄 수는 없잖아? 라고 말했는데 바로 그 스페셜한 결정력을 보여주었다. 토트넘의 전적이 불안정해 보이지만 프리미어리그에 한해서는 최근 사 승 일 패에 득점은 계속 만들어지고 있다. 홈팀이 유리한 북런던 더비도 더비를 이기면 아스널도 골득실차에서 완전히 밀릴 것이다. 토트넘은 이제 리버풀과 아스널전을 제외하면 중위 이하밖에 남지 않았으며 일정은 아스널보다 압도적으로 편하다. 안정감을 더 장착해서 부상자 없이 부탁해. 그리고 로메로는 정말 대단해. 지난 시즌 세리에 최우수 수비수 최고야. 손흥민이야말로 교체하라는 소리가 없는 선수 중 한 명. 손이 도중 교체되었을 때 콘테의 포옹이 말을 하고 있죠. 케인 때처럼 병콜라가 투척되길 바랬다. 저런 포옹을 받으면 선수는 견딜 수 없지. 항상 무서운 임원이 좋은 플레이를 했을 때 굉장한 칭찬을 해주는 느낌. 그리고 로메로의 대인방어가 너무 대단해. 전반에 해트트릭을 했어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 모습이었던 손. 이제부터의 세 경기는 팀의 승패도 그렇지만 로메로의 앞으로 행방에도 영향이 있겠지. 충분히 최종 순위를 좌우할 요소가 될 수 있어. 토트넘 스타디움에서 관전하고 왔습니다. 영국 생활이 끝나가니까 직접 볼 수 있는 것도 마지막 완승이었습니다. 안심하고 볼 수 있었다. 그건 그렇고 조우마가 볼을 잡으면 야유의 폭풍. 저런데 집중해서 플레이할 수 있었을까? 동정하는 마음은 별로 없지만. 일본인도 네덜란드나 벨기에 같은 경우는 열다섯 골 이상 넣었으면 좋겠다. 손흥민은 프리미어 이 위. 쿠보는 일 득점하고도 주변 탓이라니 변명도 좋네. 소니는 정말 월드클래스구나. 케인도 패스 해질이 너무 좋다. 벤탄쿠르와 클루셰프스키의 보강은 정말 대정답이었죠. 로메로도 옐로를 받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뭐 일본인 선수에 비하면 별거 아니지. 후루하시 쿄고나 도안 리츠, 쿠보 타케후사나 마츠키 쿠류 쪽이 더 대단해. 그 선수들이 손흥민보다 훌륭한 점은 일본어 회화 정도겠지. 미나미노가 더 위겠지. 이 녀석은 별거 아님. 천성적으로 못난 놈. 여기서 꺼져라. 우선은 이 부에서 리그전에 나갈 수 있도록 분발하자. 불쌍하네. 상대보다 비참한 자신의 인생을 깨닫지 못하겠지. 근데 내 주익들은 개흥민은 별거 아니야 라고 하던데. 정말 이거지. 팀 순위가 모든 걸 말하고 있어. 라커룸 청소라면. 손흥민은 별거 아니구나. 손흥민에게 개 두드려 맞은 맨시티는 더 엉망이고.
뭔가 일본에는 사계절이 있으니까네. 너희들 이제 질투가 너무 심해져서 머리가 이상해지고 판단도 흐려지고 있구나. 손흥민과 케인만큼 플레이가 뛰어나면서 인격적인 선수는 없단께. 진심으로 최고야. 자책골 유발, 골대 직격, 두 골, 손은 월드 클래스. 이른 시간에 선취점을 올리면서 토트넘이 편해졌다. 그건 그렇고 케인은 혼자서 뭐든지 할 수 있는 상태로 이날은 삼 어시스트. 패스의 정확도가 높고 시야도 넓어서 소니의 치달과의 좋은 타이밍은 언제나 있는 것이었지만 레길론이나 도어티, 쿨루셰프스키에게도 척척 통하고 있던 것이 대단했다. 드리블에서도 볼을 뺏기지 않고 마치 판타지스타 같아. 뭐 한 가지 불안한 것은 토트넘이 좋은 경기를 할 때의 멤버가 고정되어 있다는 점. 벤치 멤버가 들어가면 퀄리티가 확 떨어진다. 그렇다고는 해도 남은 아홉 경기. 대전 상대도 리버풀 외에는 물론 아스널도 포함해서 이길 수 있는 상대니까 힘내주었으면. 콘테 축구 재밌네. 리버풀과 아스널은 난적이라 정말 알 수 없지만 그 외의 시합에서 승점을 쓸어 담는다면 챔스도 아직 갈 수 있다고 생각해. 뭐 뉴캐슬은 무섭지만. 물론 아스널도 포함해서 이런 것을 쓰는 것이 토트넘의 서포터의 나쁜 점이지. 지금의 역학관계로 아스널을 이길 수 없는 상대라고 생각하는 토트넘 팬도 토트넘을 이길 수 없는 상대라고 생각하는 아스널 팬도 없잖아. 소니와 케인의 한 라인은 말할 것도 없이 훌륭하지만 로메로와 벤탄쿠르의 안정감이 어쨌든 대단하다. 웨스트햄은 난적이었으니까 이 승리로 더욱 상위를 목표로 해주었으면. 이 완승이 다음에도 이어져 준다면 챔스권 진입도 꿈은 아닐 텐데. 그건 그렇고 아시아인 스트라이커가 현 시점에서 숫자적으로 호날두를 제치고 득점 랭킹 공동 이 위라니 대단하다. 손을 보면 쿠보가 정말 레알에서 할 수 있을까? 주변이 안 좋다고 말하던데 아무리 그래도 공식전 한 골은 변명의 여지가 없어. 도안도 공식전만 하면 여섯 득점. 정말로 주요 리그에 가고 싶으면 네덜란드에서 십오 득점 정도에서 압도했으면 좋겠다. 아무리 아인트호벤이라는 팀이라도. 대단하네. 드물게 거의 완벽했다. 뭐 웨스트햄의 피로는 적지 않았을 테지만 공간을 발견하면 망설이지 않고 종패스가 들어가고 압박도 계속 회피하고 정말 토트넘 맞나? 그리고 오늘은 벤탄쿠르가 너무 쩔었어. 아직 토트넘과 아스널, 아스널과 맨유의 맞대결이 남아있으니 사 위 다툼이 재미있어졌다. 첼시도 아스널과 맨유, 웨스트햄전이 남았으니까 아직까진 쉽지 않을 것 같아. 첼시는 아무리 그래도 오 위 이하는 아냐. 토트넘과는 팔 점인가 십일 점 차. 남은 경기는 첼시가 비록 과밀 일정이지만 멤버들이 돌아와서 내용이 좋아지고 있으며 열 경기에서 사 패를 당하고 토트넘이 전승이라야 앞지를 수 있겠지. 둘 다 무리잖아. 겨울 이후에 토트넘의 승패가 계속되는 것은 멘탈의 문제일 테니 자신감을 가졌으면 하는 부분. 케인이 공을 잡으면 손이 달리기 시작한다. 심플하지만 이게 강해.
경기 종료 후 적장인 웨스트햄의 모예스 감독은 손흥민과 케인은 월드 클래스다. 우리는 손흥민과 케인을 막을 수 없었다. 둘의 레벨이 너무 높았다. 라며 두 선수를 극찬했고, 영국의 공영방송 비비씨는 케인과 손흥민이 웨스트햄을 찢었다. 훌륭한 결과, 훌륭한 경기력이라고 전했으며, 풋볼 런던은 손흥민에게 구 점, 비비씨는 팔 점 오칠 점을 부여했습니다. 특히 지난주 손흥민이 부진하다며 금주의 최악의 선수라고 비판했던 스퍼스웹은 월드 클래스 선수는 컨디션이 좋지 못해도 골을 넣는다 라며 사뭇 달라진 반응을 보였네요. 때릴수록 더욱 단단해지는 강철처럼 자신을 향한 모든 비판을 실력으로 잠재운 손흥민 선수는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에 합류해 이십사일 대이란전, 이십구일 대유에이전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손흥민 선수와 국가대표팀의 선전을 기원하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허위 가장 조작 없는 채널, 있는 그대로 전해드리는 심심풀이 반응 채널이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